한강 가요. 밥 먹어요. 한강 가요. 밥 먹어요. 한강 가요. 밥 먹죠? 한강 가요. 한강 먹어요.
에? <gasps> 제희 형?
그만했어요.
제희 형 뭐야?
는 프로젝트에 재미.
<gasps> 제희 형이라 돼 있네. 이 게인가 보네. 전 남친이 제희 형이면은 형이면은 게이네.
바로
서브남주가 아니었어?
제가 운명. 자기 맞죠? 내가 아까 복수하고 있었어. 아, 대리님 불렀는데 바로 대답 안 하고 삼 초 후에
<laughs> 아, 그게 무슨, 그게 무슨 복수야.
지하철역이 돼.
아, 귀여워. 미쳤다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어쩔 거니, 어쩔 거니.
아, 나 소개팅인 줄 모르고 이력서까지 들고 갔다고.
<laughs>
뭐야?
서러웠어?
아, 그냥 합쳐. 다시.
그냥 차가워졌어.
뭐 하는 거야? 어, 차가워지지 마. 그냥 잡아. 아, 나 미치겠다, 진짜. 잡아, 잡아. 아, 이래놓고 또 안 잡겠지, 또. 안 잡겠.
얘기해줘야겠네.
왜? 전 여친이 아니야? 아, 이거 전 여친. 아, 잠깐만. 나는 제희 형이길래 전 남친인 줄 알았는데? 뭐야, 그거 전 여친도 아니고 전 남친도, 전 남친도 아니고 뭐지, 그러면? 기다려봐. 연애 안 한 지 오래됐다고? 그럼 누구한테 보낸 문자지?
어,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연락해서 미안. 잊혀지지 않아서. 받을 건 넘치게 많은데 준 건 상처밖에 없다는 생각에 조금 힘들다. 내가 이러는 거 이기적인 걸까? 미안해. 뭔 소리야 이게? 제희 형한테 이런 문자를 왜 보내? 저녁 챙겨 먹어. 바쁘면 잘 거르잖아. 잘 지내고 있는 거지? 난 그거면 됐어. 에? 누구한테 보내는 문자지 이게?
똑바로 쳐다봐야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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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웃다가 손을 흘리는 거예요 지금.
La ringrazio per il suo lavoro.
어머나.
Ci vediamo prossimamente.
이것도 인스타에 올리고 서주원이 보고 또 질투 겁나 하겠네.
Mi giornalista.
<laughs>
예, 예. 헬기 띄워주시죠. 헬기? 헬기 못 띄워. 당장 날아가. 날아가서.
아, 이게 뭐예요? 굳이 굳이 저기를. 어떡해. 필름 끊겼겠다.
과장폰이 너무.
내가 세상에서 본 여자 중에 제일 예쁘다.
이렇게 예쁘니까 못 잊는 건가? 내가 그렇게 매력적이야?
당연하지!
<laughs>
근데
지갑을 안 가져와서 다음에
휴대폰으로 결제, 계좌이체. 어머, 장난이 아니라 관심이 있다. 당신에게 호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해야죠, 이 사람아. 아무 말도 안 하면 어떻게 알아? 홍삼? 아, 나 피피엘 진짜. 아, 뭐 하세요? 피피엘이지, 이거 또. 또 맛있다고 먹을 거지, 또. 아, 나 이 피피엘. 에이? 아, 머리 깠네? 귀여워. 그거랑 그거랑 뭔 상관인데. 하지만 보자. 아, 바다 보고 싶어.
그게 윤서 씨한테 연락이 한 거예요.
아, 그랬던 거였어? 제이 형이 그 사람이야? 아, 나 사귄 서연이.
그래서 그러는
어. 그러면 이 삶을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준 사람이네. 미치겠다, 진짜.
뭐예요? 왜 웃어요?
<laughs> 아, 진짜 못 그렸다.
그래서 칭찬할게요.
<laughs> 정말 정직하게 어깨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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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렌다. 근데 어떡하니? 당신은 서브 남주야. 당신은 이루어질 수 없어. 왜냐, 당신은 그런 롤이기 때문이야. 아, 왠지 이거를 서주원 씨가 보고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어, 어떡해. 우리 주원이 진짜 마음이 무너져 내려. 바람피다 걸린 느낌이죠? <laughs> 아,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려. 미치겠다. 일단 예고편을 주세요. 에이.